안녕하세요. 라온제나다육생각입니다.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쁜 이 아이는 아리엘 철화예요. 아리엘 철화. 걸이대에서 키우려면은 첫째 조금 무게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이 아이는 지금 실뿌리가 살살살살 심어놓은 지 얼마 안 돼서 안 된 흙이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제대로 자리 잡아서 키울 수 있도록 이렇게 쌩얼들을 앞으로 놓고 있는 게 더 낫겠네요. 쌩얼들을 앞으로 놓고 조금 자리를 조금 늦게 잡는 듯한 모습을 보여가지고 데리고 온 지는 꽤 됐는데 이 풀분에 분갈이 해놓고 제가 조금 성장을 성장시켜 보려고 분갈이를 했었는데 좀 영 자리를 못 잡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화분으로 옮겨주고 그리고 집으로 데리고 가려고요. 여기 이제야 이 안쪽에서 뿌리가 살살살살 나오고 있네요. 핑크 색깔로. 이 밑에 부분이 안 좋았던 건지 이 위에 부분에서 이 끝부분에서 실뿌리가 안 나오고 위에 부분에 핑크하게 지금 새 뿌리가 나온다는 거는 뿌리가 별로 안 좋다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과감하게 한번 다시 뽑아서 이렇게 확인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이 굵은 뿌리는 그렇게 큰 이상은 없는 것 같으니까 이대로 이 정도만 해서 아리엘은 생얼로 있을 때는 이렇게 군생을 이루기가 좀 어려워요. 이렇게 자구를 많이 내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래서 철화를 키우고 또 철화가 풀리기를 바라면서 그렇게 군생을 기다려 보는 것도 나쁘지 않죠. 걸이대에 사용하기 때문에 이 휴가토, 가벼운 휴가토를 넣었고요. 조금 욕심 담아 조금 넓은 분에 심어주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뒷부분에 화산석으로 조금 장식을 해줄게요. 지금 막 새뿌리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이제 분갈이를 다시 해놓고 집에서 잘 살피다 보면 활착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얼굴을 피지 못하고 있길래 조금 보살필 다육이의 순위에 들어온 거죠. 아리엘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정말 없어서 못 살 정도로 계속 붐인 것처럼 그렇게 했다가 요즘은 또 많이 풀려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해서도 다육이도 그 계절이 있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성장하는 계절. 그래서 이 봄에 많이 나오는 다육이지 않나. 다육이라서 만물이 소생한다. 그러는 봄이잖아요. 그래서 왠지 요즘에 진짜 다육이가 정말 많이 나와요. 이렇게 공간이 있을 때는 화산석으로 살짝 공간을 메꿔주듯이 하는 것도 이것도 예쁜 방법이에요. 수영을 잡아서 목대 있는 다육이 기둥 세워주는 역할만 하는 게 아니고 좀 자연스러운 멋을 낼 때도 이 화산석을 많이 사용하죠. 조금 이렇게 돌하고 같이 어우러져서 성장하는 것처럼 제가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긴 하죠. 이렇게 조금 어우러지게 화산석도 조금 묻히듯이 심어주면 훨씬 자연스러운 멋을 낼 수가 있어요. 최대한 목대 부분으로 조금 넣을 수 있게끔 조절을 잘 하셔야죠. 그러니까 요리할 때도 마찬가지고 몇 스푼 몇 스푼 적당히 그런 레시피가 있듯이 이 분갈이 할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물 무조건 많이 해보고 내가 스스로 느끼지 않는 한 이 분갈이는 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된 것 같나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뒤에 공간이 조금 많이 남는 수형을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화산석을 이용해서 조금 자연스러운 미를 추구합니다. 이 분갈이도 이 한 끗 차이예요. 한 끗 차이. 그림 그릴 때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림 그릴 때도 큰 획을 그어서 뭐 확 달라지는 그 멋이 아니고 어딘지 모르게 조금 완성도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정말 작은 끝 마무리 하나. 음식도 마찬가지고 그렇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 작은 디테일 하나가 이 완성도를 살리는 거죠. 이렇게 아리엘 철화 어떠세요? 보기에 조금 완성도 있게 된 것 같으세요? 제가 보기에도 예쁘네요. 아리엘 철화 지금 이 아이로는 얼굴로 봐서는 조금 짱짱한 그 실뿌리를 내는 걸로 얼마 전에 제가 물을 줘가지고 조금 짱짱한 얼굴을 하고 있으니까 얇은 뿌리들을 이제 끝으로 쭉쭉 내면서 건강해지기를 기원해 봅니다. 오늘도 집으로 데리고 갈 다육이 아리엘 철화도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네, 예쁘게 분갈이 된 아리엘 철화 감상하세요. 감사합니다.